가요광장 사 부가 시작됐습니다. 모솔아의 프로포즈, 보기와 다르게 상남자 매력을 갖고 있는, 숨기고 있었던 <laughs> 김정훈 씨 함께하고 있어요. 음악 나가는 동안 김정훈 씨가 모솔아가 무슨 뜻이에요?
예.
이러셨잖아요.
예.
모델 이소라, 가소라는 가수 이소라.
아, 아, 아. 그 저는 이제 뭔가 다른 뜻이 있는 줄 알고 보통 이제 라디오 진행하시다 보면 이제 애청자분들이 뭐 별명 같은 걸 많이 지어주잖아요.
네. 음. 지어주잖아요.
그래서 뭐 약간 엄마 같은 푸근함인가?
네. 모성애?
그래서 엄마 이소라 해서 모소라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모소라였군요.
어, 역시.
<laughs> 모델 이소라.
<laughs> 궁금한 게 참 많으신 분이에요.
좀, 좀 호기심이 많아요.
어. 네, 이런 질문 저 처음 받았거든요.
<laughs>
스케줄 없을 때 하루 종일 뭐 하면서 보내세요?
저는 집에서 잘 안 나가고 일단은 어 집에서 이제 티비 요새 브이오디 서비스가 잘 돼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극장 동시개봉작도 많고 그래서 영화를 본다든지 혹은 뭐 컴퓨터로도 할 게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컴퓨터 뭘 한다든지 거의 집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스케줄 없으면.
어, 자, 그럼 여기서 김정훈 씨의 신곡이 하루니까요.
네.
김정훈 씨의 라이프 스타일을 엿보는 김정훈의 하루 스물네 시간 토크 yes or no 가볼게요.
네.
김정훈의 하루 스물네 시간 토크 yes or no. 자, yes 또는 no로 답을 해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입니다. 나 김정훈은 아침에 일어나도 안 붓고 멋있는 것 같다. Yes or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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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볼 때 오늘은 특히 다른 날하고 다르게 못생겼네 이런 날도 있어요? 없죠?
아니 저는 늘 아침에 일어나면은 좀 추한 게 제가 좀 부어요.
김정훈 씨의 몸면. 네. 음.
아침에 일어나면.
어.
예, 그래서 촬영도 아침 일찍 촬영이 있는 날은 정말 힘든 게 아, 붓게 나오고 되게 잘 부어요, 진짜.
네. 음.
그래서 좀
부어봤자 거기서 거기 아니겠어요?
아니요, 그게 좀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
네.
아침에 좀 잘 일어나는 편이에요? 아니면 힘들어요?
힘들죠. 근데 일단 제가 좀 잠이 불면증이 약간 있어요.
음.
그래서 잠을 못 자면 어차피 깨 있으니까 아침에 잘 일어나고 그러다 자, 예, 잠이 들면 못 일어나죠.
어, 힘들겠다.
근데 이제 아무튼 요즘은 좀 잘 자려고 한약을 먹고 있어가지고 잘 자요.
음.
<laughs> 네.
한약의 도움을 참 많이 받으시네요.
저는 예, 한약이 맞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자, 두 번째 질문이에요. 새벽에 깨어있으면 종종 외로울 때가 있다. Yes or no?
No.
No.
예.
그래요. 그냥 뭐 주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쭉 하니까.
예, 저는 외로움이 잘 없어요. 예.
<gasps> 부럽다. 근데 불면증은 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외로운 사람들과 불면증이 함께 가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외로우면은 친구들을 만날 것 같고 외롭지 않기 때문에 집에 이렇게 잘 있고 집에 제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주위에서 저보고 뭐 히키코모리냐 무슨 뭐 게임 오타쿠냐라고 하는데 아니 그렇게 외로워하면서 새벽에 나가서 음주가무를 즐기느니 집에서 나는 내 기계 제품들과 친구를 맺고 생활을 함께 하겠다.
음. 네. 어. 음.
훨씬 건전하고 생산적인 일이 아닌가.
아이고, 몇 년이나 되셨어요?
저는
게임하신 지.
한 십 년 됐죠.
아, <laughs> 한번 큰맘 먹고 그 기계들 갖다 버릴 생각 없으신 거죠?
아, 저희 고가의 제품이라 일단 예, 좀 안 됩니다.
네. 게임하시는 분들은 외로울 틈이 진짜 없더라고요.
그렇죠.
네, 자, 세 번째 질문이에요. 밤이 되면 어김없이 야식 생각이 난다. 하나, 둘, 셋.
Yes.
Yes. 오, 그래요?
네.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 편인데 살이 잘 안 빠지는 이유가 그냥 아침에 잘 안 먹고 밤에 좀 많이 먹는 편이라서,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할 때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럴 때는 그런 거 안 할 때는 막 시켜 먹고 막 먹고, 그런 거 안 할 때는 아니 그런 거 할 때는 이제 약간 참치에다가 밥 조금에다가 야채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볶음밥 같은 걸 제가 만들어 먹기도 하고, 원래 요리를 못 했는데 좀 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음. 네. 아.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음.
예.
그럼 시켜 드세요? 야식을 먹을 때?
그러니까 작품이 끝났다, 한 몇 개월 이제 쉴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먹죠.
네. 뭘 제일 좋아하세요?
<laughs> 제육덮밥, <laughs> 된장찌개.
어. 와, 진짜 걸쭉한 걸 야식으로 <laughs> 시켜 드시네요.
아유, 저는 좀 센 거 먹어요. 예.
야, 보통 치맥 나올 줄 알았는데.
예, 치킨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저도 치킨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별로 치킨 안 좋아해요.
음, 닭은 삼계탕 정도만 먹는 편이에요.
네.
자, 낮에 시간이 되면 꼭 하고 싶은 취미 생활이 있다. Yes or no?
Yes.
Yes. 어떤 거죠?
제가 사실 보기와 다르게 좀 운동을 좀 좋아라 하게 됐어요. 예전보다.
음, 네.
복싱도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택견도 심지어 배웠었고, <laughs> 그리고 뭐 골프도 좀 배우고 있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게 좀 많은데, 사실 낮에 요즘 특히 좀 덥잖아요.
어. 네. 음.
그러니까 안 나가게 되고 더욱더 집에 있게 되고, 근데 좀 선선해지면 진짜 시간이 되면 나가서 다시 좀 이렇게 이것저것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죠.
네. 음. 음. 아, 운동의 꿈이 있으시구나. 그죠?
그러니까 꿈이라기보다 워낙 제가 집에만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제가 저를 이렇게 채찍질을 하는 편이에요.
네.
좀 하자고.
음, 네.
예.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저녁에 친구들한테 술 한잔 하자. 먼저 콜하는 편이다. Yes or no?
No.
No.
예.
술보단 게임 한 판 할래?
아니 아니요. 술 좋아해요. 근데 이제 귀찮아서 약속해놓고 한 삼십 분 전에 전화해서 야, 좀 <laughs> 내가 좀 일이 생겨서 <laughs> 혹은 솔직하게 좀 몸이 안 좋아서 피곤해서 피곤해서 집에 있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있는데, 가끔 그런 친구들 중에는 이제 무슨 소리냐 말도 안 된다 그러면서 이제 집 앞에 데리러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음. 네. 어. 네. 있죠.
그러면 나가야죠. 근데 그때 나가는데 주말 되면은 뭐 연예인 친구들은 없는데 이제 뭐 주위 학교 친구들이나 뭐 사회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좋아라 하는 그런 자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어김없이 연락이 좀 오는 편이고, 예.
음. 네. 음. 음. 술 버릇도 있어요?
전 술버릇 열 번 중에 여덟 번은 자고요.
<laughs>
술을 많이 먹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자요.
어, 최악의 술 버릇.
예. 근데 최악인데,
차라리 뭐 떠들어라. 테이블로 올라가라.
아니 그러다 또 깨요.
뭐 이게 낫죠. 아, 그래요?
깨고 제일 집에 가고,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되게 이제 조증이 오는 거죠.
어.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테이블에 올라가거나 떠들거나 지금보다 말이 더 많아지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굉장히 기분이 바닥으로 될 때가 있어요.
음. 오. 네.
그럴 때는 센치해지거나 화를 내거나 뭔가 시비를 걸거나 이렇게 주먹 다짐은 안 해도 말싸움을 좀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이겨요 또.
네. 음. 음. 어. 오. 항상 그때그때 달라요군요. 술 마시면.
그냥 거의 자는 것 같고요. 예, 예.
네. <laughs> 노래 한 곡 듣고 또 이어질게요. 김정훈입니다. 그때 말이야.